오늘 방송은 사내근로복지기금의 개요라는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내복지기금에 대한 좀 제 소회를 좀 먼저 <laughs> 말씀드리고 강의를 좀 진행하겠습니다.
참복이 있네요, 그림이.
네, 그렇죠. 보통 우리 사내복지기금, 근로복지기금을 사근복이라고 보통 이렇게 약칭으로 부르더라고요.
맞아요.
사근복 또는 사내복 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뭔지 몰랐어요. 그 횟감 중에 제일 고급 횟감이 참복이라고 합니다. 복이라는 건 이제 소장님도 아시겠지만 잘못 먹으면 죽어요.
예.
이 사근복이라는 것도 굉장히 고도화된 복지제도고요.
음.
가장 기업 입장에서는 그 복리후생이 가장 잘 돼 있는 일부 상장 기업들이거나 충분히 이익이 나는 기업들이 이제 운용하고 있는 일부의 제도들이죠.
음.
근데 이제 이것들을 일부 편법 운용한다.
음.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사망할 수 있겠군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근로자들하고 같이 근로자들의 자산이에요, 사내복지기금은. 근데 이제 그걸 통해서 일부 오너리스크를 헤지하는 방안으로 이용한다라고 하고, 특히 오너의 자산이나 자산을 증식하거나 오너의 위험을 뭔가 해소하는 도구로 이용된다.
음.
이거 굉장히 리스크가 있겠죠.
새로운 복의 이름이군요. 사, 사근복.
네.
<laughs>
이런 사내복지기금을 이제 하나의 비영리 법인이라고 말-, 성격상은 비영리 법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벌칙 및 과태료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벌칙 같은 경우는 법에서 정한 절차를 위반, 위반했을 때 그 구성원들이 사용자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기금도 법인이기 때문에 이사가 있습니다.
음.
기금을 감시하라고 하는 감사가 있고요. 일반 영리회사는 주주들이 있죠. 근데 여기는 협의회 위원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법이 정한 의무를 해태하거나 위반했을 경우 사안에 따라서 징역 일 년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가 될 수 있어요.
적지 않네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제 자기거래라는 표현이 되게 많아요.
음.
이게 이제 결국 기금을 활용해서 본인의 이익을 이제 추구하는 그런 일종의 활동들이 되겠죠. 근데 이런 이제 벌칙 조항이 없으면은 악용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좀 약한 거로는 이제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 하시는 말씀이 과태료 얼마 안 되잖아. 과태료 내고 계속하지 뭐. 이런 분도 있긴 하던데, 예.
아, 그래요?
이 사내복지기금은 종업원들의 관심사예요. 근데 그 오너의 입김이 작용된다는 거는 그 노무관리 관점에서, 인사관리 관점에서 굉장히 안 좋은 게 많이 있겠죠. 제가 조금 더 이제 이걸 설립해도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통계 하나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고용노동부 찾아보니까 십구 년도까지밖에 없더라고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기금수가 한 천칠백 개 되고요. 기금액이 한 구조 오천억 정도가 됩니다. 뭐 구조 하니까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이 기금수가 천칠백 개밖에 안 돼요.
많지 않네요.
음, 코스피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 칠백칠십사 개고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 한 천이백육십육 개 됩니다. 한 이천 개 됩니다. 코넥스에 상장되어 있는 게 백삼십칠 개고요. 외감 기업이 삼만 이천 개가 넘습니다. 그 전체 기업 중에 천칠백 개 정도거든요. 상장 기업들조차도 사내복지기금을 도입 안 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리고 삼백 미만 사업장 도입률은 불과 이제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렇군요.
과연 우리 회사가 정말 이 사내복지기금 도입이 필요한 건가? 이런 통계를 보고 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목할 거는 사내복지기금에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회사에 맞는 기금만 설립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 우리 회사만 하자니 되게 작아요. 그래서 여러 업체들이 같이 공동으로 설립하는 공동근로복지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최근에 공동근로복지기금이 좀 많이 늘긴 했어요.
음,
근데 워낙 숫자가 작다 보니까 이 백십육 개가 갑자기 삼백 퍼센트 성장한 것처럼 <laughs> 보이지만 실제는 굉장히 전체 법인 수로 보면 굉장히 미미한 숫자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군요.
음, 자, 중소법인 제가 현황을 하나 좀 또 뽑아봤습니다. 벤처기업부 통계에서 좀 뽑아봤는데요. 제조업 평균입니다. 그래서 위에 건 이제 매출액이고요. 대부분 급여 대비 복리후생 비율이 구 점 칠 퍼센트, 구 점 육 퍼센트 이래요. 십 퍼센트, 십 점 사 퍼센트. 그러다가 이백억 정도가 넘어가니까 그때부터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되죠.
복리후생비의 비율이 낮은 편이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사 대 보험료 외에는 근로자들을 위한 어떤 복리후생비 지출이 그렇게 여유가 없다는 얘기겠죠.
음,
뭐 여유가 없을 수도 있고 의지가 없을 수도 있지만 뭐 중소기업 여건상 여유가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소기업 같은 경우는 구 점 칠 퍼센트, 중기업 정도 돼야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거겠죠. 밑에 보면은 사 대 보험료 비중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 이런 걸 좀 보시고 사내복지기금에 대한 어떤 설립 여부를 좀 판단하실 때 참고자료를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이 기금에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사내근로복지기금이 있고 공동근로복지기금이 있습니다. 인터넷 쳐보시면 다 나오는 내용들이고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기금을 만들 만큼 복지 수요가 있다면 사내근로복지기금이고요. 자체적으로는 좀 규모도 작고 출연할 수 있는 능력도 부족해요. 여러 사람으로 같이, 여러 기업이 같이 출연하면 되겠죠.
사내 근로복지기금과 공동근로복지기금을 나눌 수 있다.
네. 예, 예. 자, 정부는 성, 경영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서 사내복지기금을 만드는 법인에 대해서 여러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재정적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음, 이거는 통상적으로 사내근로복지기금, 그냥 내 회사 임직원들을 위해서 만드는 거엔 혜택이 없고요. 대기업하고 같이 만드는 거. 또는 이제, 어, 외부에서 파견 온 근로자들 대상으로 해서 사내복지기금을 한다라든가, 아니면 이제 공동기금을 운용하는 경우에는 정부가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대기업이 중소기업의 사내 공동근로복지기금에 출연할 경우에는 출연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을 해준다. 매년 최대 이억 원까지. 그러니까 이런 혜택이 있으니까 대기업도 중소기업의 협력업체들을 위해서 사내복지기금 마련에 일종의 지원을 할 수 있겠죠. 잘 활성화되고 있지 않다라는 게 문제죠.
아, 공동기금 지원 사업이 잘만 운영할 수 있으면 혜택이 좋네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산업단지 내에서 이제 몇몇 기업들이 약간의 이제 뭐 업종의 동질성이 있거나 이런 기업들이 같이 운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정부도 이제 상당 액수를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운영만 잘하면, 근데 이제 운영은 또 누가 할 거냐 이 문제죠.
운영 주체의 문제가 또,
예, 그렇죠. 운영은 누가 할 거며 그 혜택들은 또 골고루 누릴 수 있느냐.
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아주 제도를 되게 정교하게 만들어야 된다.
음,
그래서 이 공동기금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실제 정부가 컨설팅을 해줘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의뢰만 하면은 기업의 특성이나 어떤 종업원들의 성향들이나 그런 것들을 다 검토해서 어, 잘 운영될 수 있게 이제 컨설팅도 무상으로 해주고 합니다. 세제 지원 얘기를 좀 해볼까요? 사내복지기금의 크게 구성원으로 보면 실제 그 기금에 출연하는 기업은 어떤 혜택을 볼까요?
법인세 손비 인정.
어, 네, 맞습니다.
예.
어차피 복리후생비로 쓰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법인 입장에서 뭐 손비 인정이 특별한 혜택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음,
기금 전에도 내가 그 돈을 썼다면 비용 처리를 받는 거였으니까요.
그렇네요.
음, 다만 어, 내가 매년 쓰는 비, 복리후생비가 오천만 원이에요.
음,
그런데 내가 이제 오 년치 쓸 거를 한꺼번에 출연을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음,
그럼 이, 이 점 오억을 출연한 거 아닙니까?
네네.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걸 근로자들한테 미리 쓸 거를 한꺼번에 다 오 년치를 줄 수는 없잖아요. 그, 그거는 이제 비용 처리하는 게 또 다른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급여 대비 복리후생비가 이십 퍼센트 넘어가면 안 되는데 어느 기업이 오 년치 복리후생비 미리 줄게 뭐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기금에 출연한 거는 전액 다 비용 처리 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근로소득세 과세급부의 경우 공적 사용료 사용자 부담분이 줄어든다. 예를 들어서 직원들에게 일정 성과급을 좀 주고 싶어요. 어떤 제도화되어 있는 성과급이 아니고요. 그냥 고생했다고 주는 약간의 이제 예, 그렇죠.
일회성, 예.
일회성. 기업이 줄 때는 기업은 비용 처리해요.
음,
그렇지만 받는 근로자 입장에서 이제 여기에 대한 소득세를 내겠죠.
네네.
자, 그런데 사실 현실적으로 중소기업 연봉이 한 삼천에서 한 오천 사이라고 볼 때 실제 그 세율 구간에서는 소득세를 그렇게 많이 내지 않아요. 이제 결혼을 안 하고 싱글인 종업원들은 세금을 좀 낼 수 있겠지만 가족이 있는 기업들은 실제 실효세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실무적으로 보면은, 근데 어쨌든 근로소득으로 귀속될 수 있는 어떤 소득도 기금을 통해서 나갈 때는 사대보험료, 사대보험료라는 건 이제 개인도 부담하지만 기업도 절반을 부담해야 되는 거니까.
부담하죠, 네.
그렇죠. 이게 뭐 종업원이 한 뭐 몇백 명 되고 또 이런 성과급 같은 근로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는 어떤 소득이 빈번히 발생되는 기업 같으면은 클 수 있겠죠. 이제 그러려면 이제 앞에 통계에서도 나왔지만 매출이 한 이백억 정도 되고 뭐 순이익이 거기에 한 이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발생되는 기업이라야 이 정도의 복리후생 혜택을 줄 수 있는 기본적인 재정적 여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음, 네.
근로자 입장에서는 기금이 지급하는 일정 금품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비과세됩니다.
음,
기금에서 주는 거는 이게 일종의 대부분 증여예요. 그 증여는 세금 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보통 증여세법 보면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아버지가 아들 학비하라고 준 돈이라든가 뭐 경조한 때 준 돈이라든가 이런 건 다 이제 사회통념상 증여세가 비과세되는 거죠.
네.
기금 없이 그냥 복리후생비 지출하는 것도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주게 되면은 뭐가 된다? 소득세 비과세가 돼요.
그리고 설사 과세가 된다 하더라도 종업원 인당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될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음.
특별히 어떤 성과급을 좀 의미 있게 주는 경우를 뺀다면.
음.
그럼 그 성과급 한 번 주는 일회성인 것 때문에 기금을 만든다? 이거는 뭐 마-, 말이 안 되는 얘기겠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실질적으로 장학금이나 이렇게 직원들의 학비를 기업에서 실제 부담을 해주는 경우, 기업은 이래나 저래나 비용 처리합니다.
네네.
근데 이제 이게 근로자들 같은 경우 대부분 이게 소득이 과세가 되죠.
네.
예. 그래서 이번에 아마 이제 직원들, 근로자들 이제 연말정산에서 본인들 뭐 환급받는다, 뭐 더 토해낸다, 그래서 뭐 환급받는 직원이 술 사라 뭐 이런 얘기 나올 텐데, 그 중에 이제 예상하지 않았다가 어?
음,
난 토해내야 되네. 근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장학금 같은 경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런데 이제 사실 중소기업 중에서 직원들한테 장학금 혜택을 줄 수 있는 중소기업은 중견기업급 정도 레벨이 되든가, 예, 아니면 이제 정말 영업이익률이 대단히 높고, 영업이익률이 대단히 높다는 거는 이제 특정 직원들의 아니면 그 근로자들의 어떤 맨파워가 굉장히 대단하거나 해서 연봉도 높고, 뭐 그런 경우는 복리후생 차원에서 학비 지원을 할 수 있겠지만, 뭐 제가 그 몇백 개 자문한 기업들 중에 학자금을 줄 수 있는 정도의 여력이 있는 기업들은 아주 드물게 본 경우가 있어서 완화되기는 어렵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가끔 이제 직원들이 좀 미리 가부를 좀 요청을 한다든가 아니면 퇴직연금을 들고 있잖아요.
네네.
퇴직연금은 대출을 받을 수가 없어요. 특별한 경우들이 있잖아요.
음,
뭐 병에 걸리거나 집을 마련하거나 할 때, 이제 그럴 경우에 한해서 특별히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근데 그런 경우 아니면 이제 필요자금을 생활안정자금 같은 경우 대출을 받을 수 없잖아요. 그런 경우 이제 부득불 사장님 찾아가서 가불 형태로 대여금을 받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실제 그걸 대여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기업도 그렇게 또 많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재무적 여력이 있다면 이거는 이제 사내복지기금이 유리할 수 있죠. 기금에서 나가는 것들은 대부분 비과세거나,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 우리가 직원들한테 빌려주더라도 인정이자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이제 인정이자 총액이 천만 원 미만일 때는 또 증여세 비과세예요. 직원들한테 뭐 이, 삼억씩 빌려주는 게 아니니까 한 일, 이억 범위에서 아주 저율로 빌려주게 되면 증여세가 비과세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생활안정자금을 대여해 줄 수 있는 대부분의 기관은 대기업들이죠. 예, 그렇죠.
자금력이 많은. 네.
예, 그래서 뭐 집 살 때 몇억 대출 받고 저리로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음.
음,
이자를 안 내고, 사실 이제 상장기업들이거나 이제 대기업들이 많이 누리는 혜택이라 중소기업이 이렇게까지 이론적으로 혜택이긴 하지만 지원 여력이 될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음,
자, 근로자들은 또 이제 이런 게 있죠. 분리과세 효과라고 한 거는 기금에서 주는 금, 금품은 증여소득으로 간주돼요. 근로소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근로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누진적 종합소득 과세에서 제외되겠죠. 그리고 증여세는 오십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아예 세금도 없어요. 그 오십만 원 내의 금품은 설사 그게 증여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증여세 과세 대상이 아니다.
음,
근데 사실은 오십만 원 정도 주는 복리후생비는 일반적으로 기금 없이도 비과세로 줄 수 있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론상의 얘기일 가능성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근로소득세가 과세되는 급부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그 급부가 오천만 원이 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이 근로소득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이게 이제 기금에서 준 거는 증여세가 과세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증여세는 일억까지는 십 퍼센트밖에 적용이 안 되고 사대보험료하고 관련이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경우에는 이제 사내복지기금이 상당히 유의미하게 근로자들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겠죠.
사내 근로복지기금에서 오천만 원씩 지급하는 경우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작은 것도 받아본 적이 없는 종업원들 대상으로 갑자기 기금을 만들겠다고 회사가 선언을 하면 종업원들이 약간 뜨악할 거예요. 그 평상시 제가 말했던 작은 그런 나눔 경영에 뭔가 그 레퍼런스가 쌓여서 아 이걸 좀 더 고도화하고 좀 더 회사가 목표지향적으로 가기 위해서 근로자들에게 보상 체계를 좀 더 명확하게 했다라고 그 종업원들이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laughs> 뭐 갑자기 종업원 복리후생비 전체 액수가 특별히 이익이 는 것도 아닌데 오십만 원도 안 주던 기업이 갑자기 기금을 만든다? 이걸 어떻게 해석할까?
그러니까 선행되어야 될 작업들이 있- 필요하네요.
그렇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또 통상 임원의 가족들. 여기서 이제 임원은 근로자성 임원들은 해당이 돼요.
음, 특수관계인들이 안 되겠군요.
근데 이제 뭐 가족 오너의 일가라든가 이런 건 뭐 포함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등기 임원들.
음, 음,
등기 임원은 이제 보통 우리가 근로자성이 대부분 부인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아, 이거 보니까 자녀는 특수관계의 요건이 없다.
음, 음.
그러니까 자녀를 임원으로 등재하지 않고 자녀를 뭐예요? 근로자로 등재해서 자녀한테 집을 살 때 대여금을 기금에서 해주면 되지 않냐. 어떻게 자녀만 해줍니까? 다른 직원들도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아예 그런 내용이 있다라는 걸 몰랐거나 아니면 실제 요청을 했는데도 그 사람은 안 되고 자녀만 된다? 아니면은 오너하고 특별히 소통이 되는 사람들한테만 준다? 이렇게 운영할 수 있겠어요?
쉽지 않겠죠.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직접 도급받는 업체, 내 회사 직원에게도 혜택 주기 어려운데 도급받는 업체 소속의 근로자까지 해줄 정도의 여력이 되는 기업들이 되려면 상당한 이제 공적 마인드나 분배 마인드가 있어야 되겠죠.
아, 돈이 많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금 법인, 사내복지 기금도 일종의 비영리 법인이라고 했잖아요.
음,
어떤 혜택이 있냐? 비영리 법인으로 분류된다 말씀드렸고요. 증여를 받으면 누가 증여세를 내죠? 받는 사람이 내는데 당연히 증여세 비과세 되는 거고요.
아니죠.
상속도 비과세가 되겠죠.
상속을 안 한 거니까. <laughs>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기금에서 운용된 수익.
음,
원래 일반 법인이면 이거 세금 내야 되잖아요. 근데 비영리 법인은 이거를 고유 목적에 내 쓰겠다.
음,
그래서 거기 준비금에 전입하면 다 손금 산입돼서 세금을 안 내는다고 보시면 돼요. 사내복지기금도 수익사업을 할 수 있겠죠. 기금을 펀드에 놔서 수익을 낸다든가 부동산을 사서 수익을 낸다든가 해서 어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원래 세금 내야 되는데 아니 나 이 돈은 근로의 복지를 위해서 쓸 거야 라고 포함을 시켜버리면 손금 산입된다.
음.
근데 그렇게 해놓고 이거를 쓰질 하나도 않았다. 그럼 다시 이제 너희 사업 목적에 안 썼으니까 이거 세금 거둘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내가 기금에 출연한 재산은 어쨌든 이제 종업원들 거고 이거는 종업원들 고생한 종업원들의 몫이고 앞으로도 내가 이익을 내면 그 이익의 일정 부분은 이건 종업원들의 성과야 라는 걸 공식화하겠다는 의지예요. 근데 그런 의지 없이 기금을 만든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사내근로복지기금의 개요를 들었는데 제 머릿속에 남는 게 딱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이거는 오너게 아니구나. 이게 진짜 이게 비영리 재단이고 완전히 공적인 법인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사내근로복지기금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한번 설-, 설명을 해주셨고요. 다음에 좀 더 더 설립에 대한 부분들도 더 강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